다음 명령어는 서버 부팅 시 자동 실행과 관련된 명령어입니다. pm two start 명령어를 써서 열심히 프로세스 목록을 구성해 놓았더라도 서버가 재부팅되면 PM2 목록이 다 없어집니다. 이걸 방지하기 위해 현재 목록을 save 명령어로 덤프 떠놓을 수 있고요. 덤프에 저장되어 있는 프로세스 목록을 가져오는 명령어가 그 아래에 있는 resurrect입니다. 그런데 서버 재부팅할 때마다 resurrect로 덤프에 있는 프로세스 목록을 가져오는 것 자체가 완전 수작업이잖아요. 서버 부팅 시 덤프에 있는 프로세스 목록을 가져와서 자동 실행시켜주는 명령어가 startup이고 취소 명령어가 unstartup입니다. 참고로 이 두 명령어는 리눅스나 맥의 init 시스템 환경에서 동작하기 때문에 윈도우 서버인 경우에는 pm two windows startup 모듈을 추가로 설치해서 자동 실행시킬 수 있습니다. 설치는 npm install pm two windows startup 대시 g로 글로벌 설치해주면 되고요. 이후 pm two startup install과 uninstall로 자동 실행과 취소 명령을 줄 수 있습니다.